어, 어. 네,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운입니다. 자, 오늘은 그 십이월 이십사일, 예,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뭐 목요일인데 내일은 크리스마스라서 금요일날 장이 안 열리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거래일수로 따지면 이십팔, 이십구, 삼십, 뭐 삼십일일 날은 이제 시장이 안 열릴 거니까 삼, 삼 거래일이 남았네요. 자, 아무튼 뭐 오늘 지, 그 지수는 강하게 이렇게 삼성전자하고 이제 큰 대형주들이 움직이면서 코스피 지수는, 어, 엄청 강하게, 예, 땡겨주었습니다. 뭐 그 항상 이제 연말쯤 되면 이제 산타랠리 뭐 하는데 꼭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기분 좋은 랠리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도 같이 이렇게 동조해서 올라왔다면 더 좋았을 건데, 뭐 반대로 빠지지만 않았다면은 크게 나쁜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큰 대형주가 움직일 때는, 어, 중소 작은 주, 그 주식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뭐 못 올라가는 경우가, 어, 항상 비일비재하니까요. 뭐 반대로 이제 대형주가 좀 쉬거나 이렇게 빠질 때는 반, 그 중소형주들이, 어, 개별주 단에서 이제 강하게 움직이는 흐름이 자주 나오고 했으니까, 어, 그런 부분은 뭐 주식시장의 당연한 그 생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삼성전자를 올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금이 필요한 건 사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이틀 전에 이제 장이 한번 세게 이렇게, 어, 빠졌었는데요. 예, 뭐 한 일 점 육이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 사실 그, 그 전주, 전주에 이제 방송 녹화를 할 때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뭐 조정이 나와도 그 크게 이상하지 않을 자리라 했는데, 어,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가격 조정보다는, 어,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다, 어, 라는 부분을 이제 저의 생각을 이야기 드렸었거든요. 하지만 근데 이제 이십이일 날 이제 이렇게 장이, 어, 갑자기 빠지면서, 어, 어, 이제 진짜 가격 조정 나오나? 이렇게도 생각해봤는데, 역시나, 어, 그 앞전 영상들에서 항상 이야기했다시피 유동성이 워낙에 많이 풀렸으니까, 어, 조정을 주더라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그, 그 말씀 언급한 적이 있는데, 어, 시장이 진짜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조금 빠지면은 시장, 시장에 있는 그 자금들이, 어, 한순간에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조정도 뭐 옛날 같으면은 뭐 몇 달씩 걸릴 거를 가격 조정까지 줘가면서 이렇게 몇 달씩 걸릴 거를 요즘에는 뭐 하루 이틀 뭐 길어봤자 일주일 안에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을 봤을 때는 확실히 시장이 아주 강력하게, 어, 그 상방을 어, 계속적으로 이제 두들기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 중요한 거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어, 제가 뉴스 이제 그 뭐 한 주의 뉴스 이슈 이런 거를 갖고 와서 이야기하는 걸 잘 보시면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를 어, 시장에서 찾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시장에서 어차피 이제 다 알려주니까요. 하지만 이제 항상 이제 어, 시장에 너무 과열되어 있는 종목보다는 그 과열되어 있는 종목이 보인다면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쪽 섹터에 상대적으로 어, 그 소외받고 있던 종목들 아니면 관심이 좀 없었던 종목들. 왜냐하면 과열이 그 상대적으로 관심도가 많이 그 폭발적으로 일어나, 이루어진다는 것은 어 시장에서 이제 그 특정 종목을 이제 대장주 격으로 보고 거기에 이제 그 집중 포화를 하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이제 그쪽 막 그런 섹터가 움직일 때는 대장주 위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 큰 흐름의 이제 순환매 구조상 이제 그 대장이 먼저 움직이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그 뒷다리에 있는, 예, 일, 일 등이 움직이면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이런 식으로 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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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차 이렇게 퍼져나가는, 예, 구도니까 뭐 주식을 하면 이왕이면 대장주를 그 딱 잡아갖고 하면 제일 좋겠지만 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대장주를 기준으로 해서 어, 그 뒷단에 있는, 예, 뭐 두 번째 이 등주, 삼 등주 이런 걸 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장주를 내가 처음부터 이제 이게 대장이 될 거라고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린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뉴스나 이런 거를 총합, 총합적으로 이제 종합해 보면은 어떤 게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대장주가 어, 움직인다면 우리는 그 뒷단에 있던 섹터들의 어, 이 등, 삼 등주를 찾는 건 더 쉬워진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어, 참고해서 항상 이제 그, 이, 그 이슈들을 체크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막, 예, 뭐 어떤 종목들, 뭐 어떤, 어떤 뉴스 나왔다 해갖고 뭐 시장의 판세를 읽는데도 이제 뉴스도, 뉴스 이런 이슈들을 잘, 어, 정리하는 것도 중, 중요하지만 좋은 종목 찾는 부분도 좋은 어떤 섹터 그 뭐 어떤 섹터가 움직이는지 혹은 이제 내가 만약에 놓치고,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을 이런 이슈를 통해서 찾는 것도 하나의 실력입니다. 그래야지 현재 이제 시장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 변화에 내가 빨리빨리 적응을 못하면 뒤처지게 됩니다. 예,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어, 뭐 매수, 매수 매도에 대한 기준과 원칙이 정해졌다면은 시장이 돌아가는 그 생리에 대해서는 항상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이제 어차피 순환매 구조로 돌아간다 하면은 이 한 사이클이 보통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충분히, 어, 내가 그 잘만 그 종목에 대한 부분 선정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 잘 했다면은 첫, 뭐, 만약에 그 한 사이클이 지나서 첫 번째 이제 그 대장주가 움직이는 한 달이 지났다면 두 달, 석 달 그 뒤부터는 이 등, 삼 등주를 빨리 찾아갖고 나머지, 어, 세너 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갖고 상승 랠리를, 어, 같이 동, 동조해갖고 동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어, 갖지 않는다면 항상 남들보다, 어, 소외돼, 그, 소외될 수밖에 없고, 항상 이제 스스로가 이제 남들보다 이제 그 남들은 수익이 난데 내 계좌는 어, 뭐 답보한다, 그 현재를 유지한다든지 채, 뭐 그러면 다행이지만 재수가 없으면은 오히려 빠지고 있는 상황이 예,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상대적인 소-, 어, 박탈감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서는 심리적인 게 흔들린다면 예, 결국은 예, 뒤처지게 됩니다. 예, 똑같은 판단이라도 이성적인 판단이 제대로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 멘탈적인 부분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항상 시장 돌아가는 부분을 잘 체크해야 된다는 거. 오늘은 이렇게 서두가 좀 길었지만 예, 뉴스나 이런 부분들 그냥 예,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월요일에 어, 안철수 관련 이제 뉴스가 나왔죠. 예, 서울시장 선거에 그 출마한다고. 뭐 사실 이제 보통 이제 안철수 하면은 대권 주자로 이렇게 생각하는, 어, 구도로 해갖고 이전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완전히, 어, 그 백팔십 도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찌됐든 근데 서울시장을 거쳐서 다시 대권에 도전하는 그런 그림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이 뉴스를 봤을 때 딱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예, 지금 원래 당장 내년 그 요번에 문재인 정권 다음에 대통령 선거는 안, 안철수가 안 나갈 수는 있지만 그 다음을 기약할 수 있다는 걸, 어, 여기서 느낄 수 있었고요. 그러면, 어, 안철수가 뭐, 뭐 도전하든 안 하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아, 이제 정치 테마의 그 테마주를 봐-, 본다면은 이제 정치 테마주에 대한, 어, 그, 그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도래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오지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계속 뉴스가 나옵니다. 삼성전자도 뭐 이십만 원대 오지폰 선보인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요즘에 보면은 핸드폰 관련해 갖고 뉴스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상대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예전에 어, 그 케이에이치바탁이라든지 이런 거 핸드폰 관련 뭐 그 소재 부품주들 혹은 이제 부품 장비주들 그런 것들이 이제 한 사이클 크게 움직이고 나서는 지금 현재까지는 상당히 조용했어요. 근데 이제, 어, 애플부터 시작해갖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 갖고 지금 계속 그 이슈들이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 헤드라인, 그 헤드라인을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강력한 그 뭐 이슈로 포장이 돼서 나오는 건 아니지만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것은 언젠간 뭐 큰 게 한 개 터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이제 사람들한테, 어, 눈에 띄게끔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게, 저는 앞으로 이제 핸드폰 관련해 갖고는 이제 뭐 유티지나 이런 부분도 있죠. 예, 그런 쪽하고 여러 가지 뭐 그 기타 이제 그 관련된 종목들, 예, 하단을 한번 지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 밑에 보면 엘지유 플러스 뭐 오지 활용해서 세계 최초 자율 어, 주차 시점 뭐 이런 거 있죠. 근데 요게 요 뉴스가 나오고 나서 그 좀 재밌는 거는 어, 그 시장이 우리가 이제 일 점 몇 프로 빠질 때, 네, 자율주행차 쪽 관련 섹터들이 크게 움직였어요. 그때 이제 우리 애플 뭐 뒤에 그 이슈 그 체크하는 스크랩을 볼 건데, 아무튼 월요일에 벌써 이런 부분이 어, 맛배기로 이렇게 나오고 있었다는 게 이미 이제 그런 걸 항상 이제 자율주행 그 전에도 많이 이슈가 됐었죠. 아름아름 나왔지만 큰 게 뭔가 안 났었어요. 하지만 근데 그 대장단에 있는 그, 그 있는 그 대장주들이 움직이고 뭘 항상 먼저 보여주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뭔가 한 개 터지니까 그 외에 이제 이, 삼 등 뭐 이렇게 곁다리에 있는 종목들도 한 개 폭발적으로 움직임이 나왔는 부분이 이번 주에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이미 이런 것에서부터 어, 시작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오지 응급 그 의료 시스템, 이거 뭐 이거는 사실 뭐 그 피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이제 코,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제일 그거 한 게 뭐냐면, 이제 우리 감기나 이런 걸로 해갖고 이제 병원에 가, 갔을 때 그 쉽게 받아주지 않잖아요. 근데 내가 감기가 아닌데 병원 가기도 좀 꺼름칙하죠. 왜냐면 혹시나 이제 코로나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 그 사람들이 접촉하는 걸 이제 다들 꺼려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우리 초창기 때는 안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그걸 하다가, 근데 시대적인 패러다임이 이렇게 그, 그, 그 움직이고 있, 있기 때문에 뭐 뭐 이게 좀 늦어질 뿐이지 무조건 그 어쩔 수 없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산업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이제 바이오도 꼭 뭐 백신 뭐, 뭐 기술 수출 이런 거 말고도 이제 어 성장 산업이 되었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게 이런 걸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아무튼 근데 중요한 건 계속적으로 뉴스 나온 거 뭐 이런 것들 자율주행 뭐 나오나 응급 의료 이런 거 나오나 오지는 항상 들어가죠. 그러니까 오지는 무조건 기본이에요. 예, 그럼 원격 진료, 어, 진료를 하든 뭐 자율주행을 하든 무조건 오지가 돼야지 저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예, 미국 부양책 합의했다 뭐 이런 거 나왔었고요. 이것 때문에 시장이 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뭐 크게 뭐, 어, 시장이 이제 그 코로나 이제 뭐 변이, 변이 관련해 갖고 뭐 영국에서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게 큰 힘을, 어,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장기 투자자 세제 지원법 뭐 그, 어, 지원법 뭐 발표 발의 뭐 이렇게 한데, 이거는 사실 저 그 뭐 좋은 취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어차피 이제 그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 갖고 어, 이런 부분들이 많아지면은 사람들이 어, 안정적으로 이렇게 그 좀 더 이제 주식 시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분위기가 예전에는 뭐 도박장이다 뭐 이런, 예, 생각을, 도박이다 뭐 이런 생각하는 것들도 이제는 완전히 이제 인식 자체를 투자에 대한 개념으로 바꿀 수 있는 뭔가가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어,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너무 단기적인 부분에 막 이렇게 저렇게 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이제 다들 이제 그 이목이 집중돼 있어요. 하지만 단기적인 부분으로 해갖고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사실 이제 투자라는 것은 어 저도 이제 뭐 단타나 뭐 그, 그 스캘이나 스윙, 중장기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 매매 스킬에 따라서 이제 중요한 게 그 제가 가져야 될 기준과 원칙은 변하지 않는데 어 마음의 이제 그 중압감은 그 집중도나 이런 것들 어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엄청 다릅니다. 예, 한마디로 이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노동이라 생각해요. 집중도가 엄청나게 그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한순간의 타이밍을 잘 포착을 해갖고 이제 뭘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한순간을 그 잡아내기 위해서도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도 이제 반복 숙달하면 할수록 이제 그게 익숙해져 갖고 이제 어, 그 기계처럼 이렇게 밥 먹듯이 하고 하루 세끼 먹듯이 그렇게 되겠지만, 어, 처음, 이거, 그거를 이제 처음부터 공부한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이제 집중도가 필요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에너지 소비가 상당합니다. 차라리 육체 노동보다 더 힘든 게 정신적인 노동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 조금씩 이제 줄여주실 거 오히려 이제, 어, 진짜 투자에 대한 부분, 큰, 큰, 크게 안정적으로 뭔가 이끌어갈 수 있는 부분. 뭐 사실 이제 기업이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들 아는 이제 우량주라든지 이런 부분은 당장 내일 어떻게 된다고 상, 그 생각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 어, 우리나라도 이제 좋은 기업들도 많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만 잘 되면, 예, 앞으로 이제 우리 주식 시장들도, 어, 조금 더, 어, 좋은 환경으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공매도 관련 이거 뭐 이야기 계속 나오는데 이제 삼월달 이제까지 공매도가 이제 그 금지가 됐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부분도 어 좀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너무 불리한 그 부분이었기 때문에 좀 잘, 어 서로 이제 좀 최소한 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비슷하게 아무튼 뭐 너무 지금과 같지만 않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차라리 이제, 어, 이런 부분에서 규제를 확실하게 하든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어, 뭐, 비, 그, 비, 뭐, 비, 예를 들면 비차익 공매도 이런 거 안 된다 했는데 해놓고는 이제 그거 법적으로 문제되는다 했는데 뭐 몇천억 벌어가는데 벌금은 몇십억 내고 막 이런 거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중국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제 아무래도 이제 끝날 때 다 됐는데 마지막까지 예, 중국을 압박하는 이런 모습, 우리 삼성전자한테는 어, 상당한 이제 반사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월요일 날에는 이런 게 있었고요. 화요일 날, 예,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어, 그, 요 부양책 관련해 갖고 이렇게 계속 이슈, 이슈가 나오고, 이거를 이제 뭐 육백 달러씩 이제 그 뭐, 뭐 지급하니 많이 이런 그 뉴스들이 계속 나왔어요, 이번 주에. 뭐 됐다 안 됐다 좋다가 안 좋았다 뭐 아무튼 뭐 이것도 계속 이야기 나오는 똑같은 내용을 계속 우려먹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요즘 한, 그 중요한 그, 그 부분이 나왔는 게 뭐냐면, 그 연준에서 은행들이 이제 자사주 매입을 허용하겠다는 이런 발표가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그 뭐 시장에서는 예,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날 마찬가지 화요일 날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이렇게 나왔고요. 이건 다 보셨을 거예요. 그냥 뭐 굳이 제가 이야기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어, 바이든 이제 이십삼 일 날 어제죠. 어제, 어제만, 예, 바이든 이제 뭐 뉴스에서 최악은 피해, 뭐 오지 않았다. 아직 뭐 최악은 오지 않았다 하면서 내년도 추가 부양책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단 정권이 확실히 이양되고 나면은 어, 바이든 정부의 그 정책상 이제 보면 어, 친기업적인 부분 아니에요. 뭐 개인 소득세든지 뭐 법인세든 이런 거 올린다 하니까. 하지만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한, 상당히 힘든 지금 시기를 겪고 있고, 이거를 그대로 이제, 어, 정, 그 다음 정권, 자기 정부가 들어섰을 때 이제 그걸, 어, 지금 힘들었던 인상을 빨리 부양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이게 얼마가 걸릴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다면 어, 그, 그 힘들어질 때마다 이런 부양 정책에 대한 부분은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고, 어, 친, 그, 그 뭐, 친기업적인 성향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 그런 정책을 이제 갖고 있다는 부분이 당장은, 어, 뭐, 적용하기는 사실 힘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뭐 바이든이 되더, 그 정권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크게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어, 악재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종 코로나 관련 이거 뭐 영국에서 이런 부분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아무튼 뭐 이제 자율주행이 한번 세게 움직이고, 세게 움직이고 나니까 그 딴에 있던 뭐 그 외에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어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쪽, 이쪽 부분도 이제 함께 어 움직임이 나왔었는데요. 이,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하고 여기도 위에 적혀 있는 거 보면 의료기 개발 뭐, 뭐 이런 거 있죠. 이게 전부 다 이제 어 그 자동화 뭐 이런 부분들하고 다 엮여 있다 보시면 되겠죠. 예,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어, 이십삼 일 날 여기 엘지전자 전기차 사업 분할 뭐 어쩌고저쩌고 있죠. 그래갖고 엘지 마그나 예, 설립 어쩌고 돼 있죠. 이게 막 맨날 이제 애플하고 연, 연, 그 관련 있는, 어, 그런 부분인데, 아무튼 이런 것 하나하나가 이전에 이제 우리가 그 월요일 날 이십일 일 날 제가 이제 보여줬던 어, 뭐시기냐, 오지 뭐 의료기 시, 기, 기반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뭐 있었죠. 그 안에 보면 엘지 뭐, 뭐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이런 그 사, 그 시장에 부각될 수 있는 큰 재료들이 나오기 전에, 어, 양념치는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니, 하나였지 않나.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이목이 확, 확 집중되죠. 근데 이런 거 확 집중됐을 때 지-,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예, 예를 들면 오늘 같은 날 어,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틀 상한가 가고 나서 오늘 거의 하한, 하한가에 가까운, 어, 흐름이 나왔죠. 만약에 어저께 이런 뉴스를 보고 샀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오늘 예, 하한가 맞는 거예요. 따라 붙었다면 작살나는 거죠. 그러니까 뉴스나 이슈나 이런 재료들은 어, 잘 사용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이런 뉴스 터, 그, 터지고 나서 딱 들어갔는데 그게 꼭 최고 꼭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제 오늘 이제 그 새벽에 이제 뉴스에 나왔는 게 뉴욕 증시 혼조 출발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트럼프 부양책 제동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냐면 육백 달러인가 뭐 구백 달러인가 뭐 그 주는 거를 이거 사인을 안 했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적다. 뭐 이천 달러 줘라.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예. 예. 육백 달러인가 구백 달러 그게 너무 적다 이거예요. 이천 달러 줘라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예. 더 줘라 이거예요. 사실 이거 이 제목을 봤을 때는 예, 그, 하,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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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일 날 것 같았는데 사실 보면은 너무 적게 준다고 이제 한마디 했다는 거죠. 근데 뭐, 지금 이미 결정 났는 거 자기가 서, 서명 안 한다 해서 이게 육백 달러인가 구백 달러 주는 게 이제 갑자기 뭐 이천 달러 주는 걸로 바뀌진 않겠죠. 아무튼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의 이슈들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좀 짜증난 게 있었는데 뭐 사실 다 거기서 거기라서요. 예, 지금 한 주를 정리해 보면은 어, 부양책하고 예, 자율주행 관련이 제일 핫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제 뭐 미국에서 이제 그런 부분에 갖고 더 제재를 해보니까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나 이렇게 반도체 쪽이 어, 그 반사이익을 받는 부분이 그 주가의 흐름에서 나오, 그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아까 전에 뉴스 이야기하면서 봤는데 인포뱅크 이런 거, 예, 인포뱅크 여기 보시면은 아, 자 보세요. 뉴스 한 개 보여드릴게요. 인포뱅크가 그 애플카 관련해 갖고 뭐 그 뭐 그 많았어요. 이십 며칠, 이십이 일 여기 인포뱅크 관련해서 자, 자 인포뱅크가 여기 상한가 갔을 때 여기 보시면 특징 좋게 하고 인포뱅크 여기서 이렇게 나왔어요. 애플 자율주행 전기차 생산 나설 것이라는 소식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있죠. 기술 개발 인포뱅크 상, 뭐 이렇게 같이 동참했다. 그리고 이제 뭐 국, 국제표준 플랫폼 어쩌고저쩌고 이런 게 있었어요. 아무튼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이런 뉴스가 이십이 일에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 달아서 이십삼 일까지 어, 급등을 했어요. 그, 이때가 이십삼 일날 급등했는 건 뭐예요? 엘지랑 뭐 그런 거 해갖고 애플카랑 그 마그마하고 이제 뭐 애플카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 때문에 같이 올랐어. 근데 하지만 중요한 건 요때는 시장에서 이제 이십이 일 날에는 크게 큰 뉴스들이 막 별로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요때 나왔어요. 요때 이십삼 일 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요때 뉴스 봤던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와, 더 가겠지 하고 들어왔는데 어떻게 돼요? 그 뉴스 타고 오늘 어떻게 돼요? 어, 갭으로 떴지만 결과는 좀 밀어버렸어요.
예. 이게 근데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래 밀어버려 갖고, 어, 오늘 사는 사람들은 작살났겠지만, 사실 이게 뭐 앞으로 미래 성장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그쪽 관련해 갖고 이제 계속적으로, 어, 인포뱅크가 이제 뭐 사업을 진행을 안 한다면 모르겠지만 계속 한다고 봤을 때는 성장성 있는 산업이라고 봤을 때는 사실 뭐 저는 항, 그 전에 한번 이야기 드렸다시피 최고 꼭지에 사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급한 돈이 아니라면 상관없어요. 왜? 예? 뭐 여기서 몰빵했다면은 뭐 답이 없습니다. 그냥 버텨야 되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했다, 여기서 사, 사봤다, 그러면 뭐 지금 이런 데서 다시 이제 여기서 바닥을 만드는지 보고 차, 그 추가 매수해갖고 이제 그 가격을, 예, 평단을 낮추는 그런, 어, 효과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둘째 문제고요. 내가 만약 이런 꼭지에 샀다, 몰빵해서 샀는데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그 심장이 벌렁벌렁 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어, 좋은 종목을, 예, 샀다면, 그리고 좋은 종목을 하면은 재무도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괜찮아야 되겠고, 성장성이 있는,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성장성입니다. 성장성. 재무는 당연히 그 별표 한 개고요. 성장성은 별표 다섯 개. 네. 요게 있는 좋은 회사라면 이런 데 물리는 거는 단기적인 고점에 물린 것 뿐입니다. 예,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지금 같은 코로나 이런 위기가 갑자기 터, 또 터지는 거 아니면은, 예, 오히려 이렇게 빠지면은 추가 매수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미 몰빵했다면 어떻게 돼요? 몰빵했다면 시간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사갖고, 어, 샀, 샀다는 선택은 이미 잘못한 선택이겠죠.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어, 재수 없으면은 진짜 최고점에 물려서, 예, 지옥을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어, 시기는 아니고요. 예, 제가 봤을 땐 그런 시기는 아니고 앞으로 이제 뭐 내년도나 내후년까지 계속 더 좋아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이야기를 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렸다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라. 예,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회복하고 더 갈 것이다. 예, 요만큼 가려고, 예, 그 이슈로 이만큼 가려고 여기서, 어, 그, 그거, 그 이 회사가 만들어졌겠냐 이거예요. 아직 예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예, 인생 걸지 마세요. 이런 데서. 예를 들면 이렇게 고점과, 예, 최초 여기, 여기 고점과 저점 이렇게 딱 해보면 이거 전부 다 박스권, 큰 박스 안에서 논다고 생각했을 때는 얘는 아직까지 상승 추세를 제대로 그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예, 태어나서, 네, 제대로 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뭐 그 상승 추세인가요? 제대로 진짜배기 상승 추세는 우리는 비교를 하자면은 딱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이런 겁니다. 예, 뭐 예, 삼성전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제대로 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삼성전자처럼 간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최소한, 예, 삼성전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박스를 그렸으면 최소한 이만, 그, 어, 단기적으로 한번, 어, 자기가 내가 낸데 하면 객소리는 한번 내줘야 될 거 아닌가요? 맞죠? 지금까지 흐름은 뭐냐? 예를 들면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이런 그 오늘 이제 뭐 엘지나 뭐 애플카 이런 것 때문에 해갖고, 어, 찾아보니까 이런 게 눈에 들어와갖고 어제 찾았는데 오늘 이게 갭으로 뜨길래 급하게 따라 들어갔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확, 확신이 있어서 샀으면 너무 막 그 흔들릴 필요는 없지 않나, 예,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오늘같이 이렇게 갭으로 뜬다고 어제 뉴스 보고 뜬다고 들어갔던 이렇게 막 이런 자리 막 들어갔던 사람이라면, 예, 그 다시 공부하세요. 예, 왜 이런 자리에 있을 때는 못 샀나요? 예, 문제는, 예, 손가락의 문제죠. 왜 이런 자리에 있을 때는 못 샀어요? 다 올라가고 나서 사고, 맞죠? 예? 이런 자리에 있을 때 샀어야죠. 예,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예. 자, 아무튼 뭐 이런 거는 스스로 이제 공부하면 할수록, 예, 노하우가 쌓일 거고, 그 노하우가 계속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갈 수 있도록 자기가 계속, 어, 예습 복습하고 노력하면 반드시 됩니다. 오늘의, 어, 실패는, 예, 내일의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 있다. 예, 뭔 개소리죠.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앞으로 이제 남은 삼, 이제 이천이십 년 며칠 안 남았는데 잘들 보내시고, 어, 크리스마스, 예, 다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